님이 이제 우리 비티에스의 정국이가 부른 Euphoria라는 곡을 듣다가 영어 가사를 좀 파헤쳐 볼까 하고 이제 꽂혀가지고 한번 단어를 좀 쫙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공책에다가 끄적끄적 해봤어요. 자, 이 Euphoria, 자, 어, 왜 Euphoria입니까? 라고 여러분 발음에서 P하고 H가 같이 나오죠? 네, 얘네들은 같이 다니면요, F하고 상당히 비슷한 소리를 내는데 이 F는 우리가 이빨을 토끼 이빨로 만들어가지고 피읖 발음할 때 F 하고 발음을 하죠. P 혼자 다니면 어떤 소리 나죠? 입을 막았다가 터트리면서 P. F는 F. 얘는 조금 더 강하게 euphoria. 좀 더 강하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중간에 노래에서요, 내 안에 깊은 곳에 a priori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a priori를 같이 검색해 봤더니 선험적인, 선험이라는 단어가 요 나오더라고요. 이게 또 뭐지? 하고 보니까 이 험이 경험할 때의 험이고 이 선이 먼저 선자, 그러니까 경험의 이전은, 경험의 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국어의 사전적인 의미는 경험에 앞서서 인식의 주관적인 형식이 인간에게 있다는 주, 인간, 인간에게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고 인식이 선천적으로 가능한 밝히려는 태도라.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뭔가를 경험을 통해서 아, 이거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게 이제 보통 그런데 경험을, 뭔가를 경험하기 전에 그냥 왠지 느낌이 아직 내가 겪어보진 않았지만 경험하진 않았지만 왠지 그런 것 같아 라고 이제 촉이 올 때가 있죠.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왠지 이럴 것 같아. 그런 강력한 어떤 육감적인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이 선천적이라는 건 원래 우리에게 그런 게 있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안에 깊은 곳에 a priori라는 것은 나는 아직 경험하지 않았지만 내 안에 깊은 곳에서 뭔가를 느끼고 있어. 어, 나는 알고 있어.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take my hands now 라는 게 나오는데요. now는 보통 이제 끝에다가 이렇게 많이 쓰고요. 손이 두 개니까 hands를 쓴 겁니다. my는 소유격이죠. 내 손을, take는 가져가다. 내가 뭔가 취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내 손을 잡아라. 내 손을 가져가라. 내 손을 잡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라고 나오는데요. 요거 문장의 오형식 중에서 일 형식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요거 오 형식은 나중에 파헤칠게요. 오형, 자, 다섯 번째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어가 꼭 단어 한 개라는 법은 없어요. 너는 나의 이거예요. 이거 전체가 보어입니다.
자, 비동사는 주로 이제 주어는 이거다라는 이런 역할을 많이 하는데요. 비동사가 뭐냐? 짜잔. Am, is, are의 원조는 바로 얘인데요. 이다라는 의미로 쓰거나 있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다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이따가 요 When I'm with you, I'm in utopia라는 단어를, 요 문장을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여기서는 있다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여기서는 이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of는요. 가끔 문장에 등장하는데 도대체 뭐야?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무엇의라는 뜻인데요. 뒤에서 앞으로 가야 돼요. 나의 유포리아의 네가 바로 그 원인이야. 자, the는요. a를 쓸 거냐 the를 쓸 거냐 우리가 가끔 고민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야. 자, 우리가 그라는 단어를 쓸 때요. 그것, 그 원인, 그 연필, 그 색깔 할 때는 아, 뭔지 알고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냥 a는 하나라는 의미로 쓰고요. 관사에는 a하고 the가 있는데요. A는 그냥 하나라는 의미밖에 가지지를 못해요. A를 쓸 때도 있고 이제 an을 쓸 때도 있는데 얘는 그냥 하나라는 뜻이고요. The를 쓴다는 것은 그것이라는 의미인데요. 우리가 말, 예를 들어서 과일 가게 가서 저희 사과 하나만 주세요 할 때는 give me an apple이 되겠죠. 근데 저 그 사과 주세요 라고 할 때는 give me the apple이 됩니다. 애플이 A로 시작하기 때문에 a가 아닌 an으로 쓰인 거고 the에서 d로 발음이 살짝 바뀐 거죠. 자, 네가 바로 나의 유포리아의 그 이유야. 하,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close the door now. 자, close 닫다라는 동사입니다. 동사 앞에 뭔가가 없다. 뭐 주어, 사람 아무것도 없잖아요. 동사로 시작한다는 거는 명령문이죠. 문 닫아. 지금. Door 앞에는 왜 the가 붙었을까요? 여러분 문 여러 개 있는 방 보셨습니까? 자, 우리가 문 닫아 그러면 당연히 음 알았어. 그리고 문을 닫잖아요. 어떤 것인지 알고 있을 때 쓰는 것이 바로 관사 the입니다. 지금 문을 닫아. 무슨 문일까? 우리 유포리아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문 닫고 이제 뭐 이렇게 행복을 즐기자는 뭐 그런 뜻인가? 아무튼 네, 굉장히 설레이는 가사입니다. 자, 요 한 문장입니다. When I'm with you, I'm in utopia. 유포리아, 유포리아라는 제목이 있고 또 유토피아라는 유토피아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면서 뭔가 아, 이 rhyme이 이게 착착 입이 착착 감깁니다. 이거 굉장히 노린 것 같은데. 자, When은요, 우리가 When is your birthday? 글씨가 못생겨서 미안해요. 자, When is your birthday? 너 생일이 언제야? 라고 물어볼 때는 의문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는 두 가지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집에 들어갔을 때 문이 열려 있었어. 내가 밥을 먹고 있을 때 전화가 왔어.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상황을 연결해 줄 때 when은 접속사라고 부릅니다. 전문 용어죠. 자, I am with you. With는 함께라는 뜻이죠. 여기서의 그 am은요, 이다와 있다 중에서 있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때 in은 안에 있다라는 뜻이죠. 유토피아는 이상향, 유토피아인데 이상향이라는 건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최고의 상태, 가장 완벽하고 가장 멋지고 가장 훌륭한 어떤 그런 상상 속의 세계. 현실에서도 유토피아는 있을 수 있죠. 와, 여기 맛있는 것도 너무 많고 BTS 입간판도 막 다 쫙 펼쳐져 있고 여기가 바로 유토피아라, 유토피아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내가 너와 함께 있을 때 나는 유토피아 안에 있어. 자, when은요, 두 개의 문장을 연결하지만 동시에 일어나는 상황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when이 이끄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when이 연결해주는 이 두 문장인데요. 시제가 달라지면 안 됩니다. 한쪽이 현재 시제이면 이쪽도 현재 시제. 시제가 현재, 과거, 미래 이 시제가 일치해야 된다는 거. 자, won't는요, will하고 not의 그 줄임말인데요. 우리가 will은요, 미래 뭐뭐일 것이다 라는 의미로만 많이 알고 계세요. 근데 will은요, 또 한 가지 역할이 있어요. 사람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어, 너 이거 먹을래? 너 이거 할래? Yes, I will. 어, 할 거야. Will you open the door? 저 문 좀 열어주겠니? 그냥 뭐 이렇게 해줄래? 라는 그 사람의 어, 어떤 하고 싶은지에 대한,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 그게 의지죠. 그거를 이제 물어보는 역할로 쓰는 의지의 미래와 그냥 단순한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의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will not이잖아요. 자, will you 하면 할래? 근데 will not you잖아요. Won't you? 이렇게 하지 않을래? Please 부탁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부디 이렇게 하지 않을래? Stay in dreams. Dream에 S 붙였죠. 꿈들이에요. 꿈들 속에 stay 머무르는 겁니다. 어딘가 한 장소에 있어. 엄마가 어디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잠깐 여기 있어. Stay here. 여기 있어. 이렇게 이런 표현도 쓰죠.
너 나 꿈속에 머무르지 않을래? 이런 의미입니다. 아, 우리 유포리아에 나오는 영어 문장들과 단어들 한번 찾아봤어요. 어, 알고 나니까 더 노래 듣고 싶다. 지금 들으러 갈게요. 안녕.